어디를 보시지?
뭐 하셔?
응?
혼자?
눈빛이.
네.
그녀가 향한 곳은? 어머머머머머, 이 추운 날 어, 그러다 감기 걸려요.
환기를 안 시키는 게 더 건강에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꼭 겨울이건 사계절 다 집안의 공기를 한 번씩 이렇게 확 바꿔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해서.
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매일 환기는 필수죠.
환기, 환기하시.
어우,
아, 문을 열고.
맞아요.
미세먼지 있을 때도 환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.
어. 맞아요. 미세먼지 있다고 환기 안 시키면 안 돼요.
환기할 때 옷장 속 묵은 공기까지 빼주는 게 좋다네요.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 물소리. 윤성 씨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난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집안이 되게 건조해요. 제 아이들이 이제 저도 그렇고 비염이 좀 있어, 있고 면역력에 있어서는 또 환기도 중요하지만 습도 유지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 집은 각 방마다 가습기를 켜요. 습도 조절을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제가 늘 유지를 하려고 하죠.
겨울철에는 진짜 육십 퍼센트 이상 막 올려, 올리라고 막 하더라고요.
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.
어.
그쵸.
무거운데.
잠시도 쉬지 않는 윤성 씨, 이번엔 운동을 할 건가 봐요.
그럼요. 운동하러 가야죠. 저는 제가 운동하는 곳이 있어요.
안방에서 하시나?
아, 이쪽 공간이 저희 가족들이 쓰는 운동하는 공간이에요. 한 공간에
아.
공간을 해놓으셨네요.
해놓으셨구나.
빈 공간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집에서도 운동 욕구 활활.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운동하면서 면역력을 지키고 있다고 하네요.
저희 나이 때는 관절이라던가 이런 거에 무리가 올 수 있다라는 생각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잖아요. 간단하게 하면서도 어, 코어 운동을 잡을 수 있는 운동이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편안하게 누우셔가지고요. 자, 다리 하나씩 올릴게요. 이 상태에서 공을 하나 살짝 끼워주세요. 자, 머리는
시청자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.
덜덜 떨리죠.
어우, 난 저거 보는데 숨을 안 쉬었어, 내가.
어, 그죠, 그죠. 어, 힘들다.
저게 허벅지 힘이 자꾸 빠지려고 그러거든요.